아하, 오늘 보여드릴 그림은 피카츄. 우리 엄마 아빠 시대는 귀멸의 칼날처럼 유명한 애니였다는데 지금은 방영되는 것도 얼마 없고 포켓몬 카드도 모으는 애들 별로 안 보이잖아요. 하지만 저는 피카츄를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귀엽고 그리기 쉽기 때문입니다. 이거 제가 입 깔고 한 10일 됐을 때 그린 그림입니다. 잘 못 그렸죠? 이런 것도 안 배워갖고 여기에 에어브러쉬로 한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에어브러쉬로 주고 이거 눈 진짜 같지 않아요? 중간중간에 홈도 있고. 아, 역시 나는 그림에 소질이 있다니까. 더 많은 그림이나 아니면 썰 또는 게임 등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. 그러면 바이바이. 바나나 우유였습니다.